아파트 1평당 1,000만 원을 훌쩍 넘는 곳이 대부분이에요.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창고로 사용하는 1평의 공간을 정리하고 비우는 것만으로도 집에서 1,000만 원을 벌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실행하는 미니멀 살림법. 매월 집을 공간 또는 아이템으로 나눠서 비울 수 있도록 미션과 팁을 제공합니다. 한 달에 한 번 미니멀 살림을 실행한다면 소비에 대한 마음가짐이 변해 자동 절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스텝 4. 액션 플랜. 집밥 레시피. 가계부를 쓰다 보면 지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항목이 식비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식비가 많이 나오는 달은 외식이 잦거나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켰을 확률이 높아요. 어렵고 복잡한 요리가 아닌 동영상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집밥 레시피를 활용해 식비를 절약하고 저축률을 올려봅니다. 스텝 5. 플러스 북스. 책과 함께 경제 공부. 아는 만큼 보인다는 종잣돈 모으기에도 통합니다. 책을 통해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에 대해 공부합니다. 아바라TV가 엄선해서 고른 책 12권을 참고해 종잣돈 모으기와 경제 공부를 함께하고 인상적인 문구나 간단한 서평을 적어봅니다. 지난 8년간 다양한 종류의 가계부를 무료로 받거나 돈을 주고 사서 써봤어요. 공짜로 나눠주는 은행 가계부부터 예쁜 팬시 가계부까지 여러 종류를요. 그런데 그 많은 것 중에서 제 마음에 쏙 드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종잣돈 모으기에 대한 목표 설정, 우리 집의 수입과 지출로 소비 패턴을 한눈에 파악하고 분석할 수 있는 결산, 목표를 이루기 위한 체계적인 살림 노하우가 담긴 가계부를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가계부는 단순 기록용이 아니라 우리 집 소비 패턴 분석용으로 써야 합니다. 매달 정산하면서 칭찬과 반성을 하고 다음 달에는 얼마를 모을지 목표를 정해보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5년 만에 내 집 마련에 성공했고 지금도 1년에 두 번씩 종잣돈 모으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가계부를 쓰면서 조금씩 소비 습관을 개선하고 저축률까지 올린다면 처음에는 티끌같이 느껴지는 푼돈도 결국 목돈이 될 거예요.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강력한 재테크의 시작. 2022 쓰면 쓸수록 돈이 모이는 가계부. 해당 콘텐츠는 2022 쓰면 쓸수록 돈이 모이는 가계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